비룡소 TV. 친구들 안녕! 비룡소의 비버언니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해줄 책은 짠! 요리조리 열어보는 우리 몸! 친구들, 오늘은 비버 언니가 여러 가지 탈 것 그리고 세계의 기차에 이어서 요리조리 열어보는 플랩북의 삼 탄인 요리조리 열어보는 우리 몸을 가져왔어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의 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고 있나요? 비버 언니 생각에는 비버 언니는 물을 하루에 열 잔씩이나 마셔서 우리 몸은 물로 꽉 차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응? 이게 무슨 소리야? 누가 웃는 거야? <laughs> 비버 언니, 어떻게 우리 몸에 물만 들어있어? 그러면 우리 몸이 흐물흐물하고 서있지도 못할 거 아니야. <laughs> 너 자꾸 웃을래? 우리 몸엔 뼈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서 있을 수 있는 거라고. <laughs> 야, 너가 그걸 어떻게 알아? 짠! 내가 우리 뼈 사진을 가져왔지롱. 와, 이게 뭐야? 진짜네? 짱 신기해! 안 되겠어. 나도 얼른 요리조리 열어보는 우리 몸 책 읽고 우리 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비룡이보다 훨씬 더 많이 공부해야지. 그럼 우리 친구들도 비버 언니와 같이 우리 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함께 공부하러 가볼까요? 요리조리 열어보는 우리 몸. 우리 몸은 얇은 피부로 덮여 있어요. 피부는 늘어났다 줄었다 해요. 머리카락은 머리를 따뜻하게 해줘요. 사람의 몸은 머리, 가슴, 배, 팔, 다리, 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럼 한번 몸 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들어가 볼까요? 플랩을 열어볼게요. 짠! 우와! 어, 근데 이거 좀 징그럽지 않나요? 이게 다 근육인가 봐요. 피부 아래에는 늘었다 줄었다 하는 두꺼운 근육들이 있어요. 근육은 움직이는 것을 도와줘요. 팔 근육은 우리가 팔을 들어 올릴 수 있게 도와요. 이 그림을 보면 친구들, 가슴 근육이 있고 배 근육이 있어요. 그리고 발에 있는 근육들은 우리가 비틀거리거나 넘어지지 않고 설 수 있게 도와준대요. 와, 그러면 비버 언니가 서서 걸어 다닐 수 있는 것도 발에 있는 이 근육들 덕분인가 봐요. 몸에 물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다리 근육은 우리가 걷고 뛰고 달리고 기어오를 수 있게 해준대요. 한 발자국 걸을 때마다 약 이백 개의 근육이 움직여요. 이백 개의 근육이 움직인대요, 친구들. 진짜 많다.
플랩을 또 열어볼게요. 우와, 두 장이나 열려요. 짠! <laughs> 친구들 이것 봐요. 해골이에요, 해골. <laughs> 여기 머리뼈가 있네요. 머리뼈 안이 또 열려요. 이 안에 뭐가 있을까요? 짠! <laughs> 머리뼈는 뇌를 보호해요. 머리 안에는 우리 친구들이 생각을 할 수 있는 뇌가 들어있어요. 우리 몸에서 가장 작은 뼈는 귀 속에 들어있는 뼈래요. 다음은 갈비뼈가 있네요. 갈비뼈를 열면 안에 뭐가 있을까요? 한번 열어볼게요. 뿅! 뿅! 와, 이 안에는 우리 친구들이 숨 쉴 수 있는 허파와 심장이 있어요. 갈비뼈는 허파와 심장을 보호해준대요. 그러면 비버언니는 심장과 허파를 빨리 보호해줘야겠어요. 뼈로 다시 덮어줄게요. 우리 몸에서 가장 커다란 뼈가 어딘지 아세요? 우리 몸의 가장 커다란 뼈는 넙다리뼈래요. 대퇴골이라고도 불린대요. 뼈는 피를 만든대요. 어, 비버 언니도 뼈가 피를 만드는 줄 몰랐어요. 피는 아주 작은 혈관을 통해서 온몸을 돌아다녀요. 그리고 상처를 입으면 피가 날 수 있어요. 뼈는 너무 단단해서 부드러운 몸속 기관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몸을 버티게 해준대요. 이 갈비뼈의 역할을 말하고 있는 건가 봐요. 어, 이 다리도 열리네. 한번 열어볼까요? 다리뼈 안에는 이 해골이 다리를 접혔어요. <laughs> 다리에는 무릎뼈가 있어서 우리가 다리를 구부리거나 비틀 수 있어요. 비틀, 비틀. <laughs> 친구들 미안. 우와, 우리 몸 탐구놀이 정말 재밌다. 친구들, 요리조리 열어보는 우리 몸 책 재미있었나요? 비버 언니는 진짜로 우리 몸 안에 물로만 가득 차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우리가 책에 있는 플랩을 하나하나 열어보면서 우리가 먹은 음식이 어디로 가고 어떻게 되는지, 우리 몸에 있는 근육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게 되어서 비버 언니가 엄청 똑똑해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요리조리 열어보는 우리 몸 읽고 우리 몸에 대한 지식을 차곡차곡 하나씩 쌓아보는 게 어떨까요? 그럼 비버 언니가 다음 시간에는 더욱 즐겁고 유익한 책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꾹꾹꾹.